오늘의 단신입니다. 주정차 위반 문자 알림 서비스는 씨씨티비 단속 지역에 불법 주정차하는 차량의 운전자에게 단속 지역임을 휴대폰으로 문자 안내하는 서비스입니다. 신청기간은 칠월 이십칠일부터며 팔월 십일부터 시행됩니다. 사단법인 한국포장재 재활용사업공제조합에서는 친환경적 자원순환사회 촉진에 기여하고자 재활용 가능자원의 분리배출 및 회수 모범시설 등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공모기간은 구월 이십일일까지며 등기우편 및 전자우편으로 접수 가능합니다. 인천시 인천경제통상진흥원에서는 이천십오 미국 기술교류단의 참가 업체를 모집합니다. 활동 내용은 미국 시장 및 미국 진출을 위한 전략 멘토링, 현지 창업 인큐베이터 방문, 현지 기업과의 일대일 기술 교류가 예정돼 있으며 참가 신청은 십사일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향긋한 커피 한 잔과 함께 한낮의 여유로움을 즐기는 커피 콘서트가 팔월 무대로 국립현대무용단의 춤이 말하다를 선보입니다. 공연은 오는 십구일 오후 두 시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인천시 청소년수련관에서 핸드벨 동아리 단원을 추가 모집합니다. 매주 토요일 정기연습이 진행되며 수련관의 자체 행사 및 외부기관 각종 행사, 그리고 대회에 참가합니다. 모집 대상은 인천에 거주하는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 다섯 명으로 팔월 십칠일까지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